남자 누구를 뭐 신랑이다 남편이다 이제 요거를 딱 정해서 말 잘못하면 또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 남자나 이제 남편 뭐 이런 거 바람기 잡는 법이긴 한데요. 어, 나무로 이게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요즘에 만들어 놓은 거 많이 팔아요. 가보시면, 나가보시면은 요런 모형을 만들어서 많이 팔아요. <laughs> 팔기는. 참 이런 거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저도 참 쑥스럽네요. <laughs> 손님 앞에서 놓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하다가 보니까 쑥스러운데, 나무로 남근 모형을 깎으세요. 남근 남근 모형으로 된 거 많이 판, 요즘에 사실 수가 있어요. 남근 모형이나 아니면 집에 아마 옛날에는 조금 많이 썼는데 요즘에 기계화가 <laughs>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늘 빻고 막 이러는 게 쉽잖아요. 옛날에 저거 보면은 웬만한 집에 하나씩은 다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. 절구공이 있죠. 절구공이 나무로 만들었잖아요. 우리가 가정에서 쉽게 이렇게 해서 마늘 빻잖아요. 그 절구공이 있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사거나 이렇게 만들어서 바람 피우는 사람 있죠. 응? 남자, 남자, 이건 남자예요. 바람 피우는 사람의 사주와 이름을 써갖고, 너무 크게 만들면 안 돼요. 절구공이나 남근이나. 거기에다가 사주하고 다 이름까지 써갖고 모래, 모래 있죠. 모래. 모래와 이렇게 해갖고 못 쓰는 이렇게 버려도 되는 솥에다가 볶으세요. 볶아버리세요. 그러면은 남자 바람기 이런 거 잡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이게 여자 부인이나 이제 여자 여자 이렇게 바람기 잡는 방법은요, 안방문에 있잖아요. 안방문, 안방문에다가 옛날에 자물쇠 자물통 팔죠. 열쇠 요거를 해갖고 안방문에다가 자물통을 이렇게 해가지고 삼 일간 매달아 놓으세요. 삼 일간 삼 일간 매달아 놓았다가 자물통과 열쇠를 남편 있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큰 거 사면 안 돼요. 달고 다니기 힘드십니다. <laughs> 남편 허리침에 있잖아요. 백 일 동안 차고 다니면은 마누라 바람기, 여자 바람기를 조금 잡을 수 있습니다.